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천일 동안 영어 공부 해보기 시즌 사입니다. 자, 오늘은 영어 공부 구십구 일째고요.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고일 수능 입문 수준의 영어 지문을 문장 단위로 분석하면서 해석한 다음 그 해석을 우리말로 옮기면서 학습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자, 지문을 가져왔습니다. 이 지문을 한 문장 한 문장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Being skinny does not make a person happy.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의 동사는 does not make 이 부분이 되겠네요. 시제가 현재 시제예요. 그리고 부정문입니다. Skinny, 비쩍 마른 뭐 이런 정도 뜻인데 being skinny, 비쩍 마른 것. 여기서는 날씬한 것 정도로 예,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They can be the prettiest, skinniest, richest person in the world and still not be happy. 자, 여기까지가 또 한 문장이에요. 자, 동사를 찾으면 can be, 예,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따라 나왔네요. 자, 당신은 뭐뭐일 수 있다. 어, 비동사는 뭐뭇이 되다, 뭐뭐이다, 뭐뭐있다 이 정도 뜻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비동사만 가지고는 뜻이 안 되고 뒤까지 가서 여기서 자, prettiest 가장 예쁜, skinniest 가장 날씬한, richest 가장 부유한 사람이 수 있다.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날씬하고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가 있어요. And still 그럼에도 정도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And still not be happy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So, I think happiness is a state of mind. 여기까지가 또 한 문장이네요. 자, 동사는 think예요. 자, 시제가 현재 시제고요. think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 그 뒤에 절에서 또 동사가 is가 나와 있네요. 예, 이렇게. So, 나는 생각한다. 행복은 a state of mind다 라고 생각한다. State of mind, a state of mind 그러면 이제 마음 상태, 정신 상태, 심적 상태. State가 상태란 뜻이죠. 예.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마음 상태라고 생각한다. Whether you are fat or skinny, the way you think can make your life happy. 자, 동사가 자, whether절이 있고 주절이 있어요. 주절의 동사가 can make네요. 그러죠. 그리고 whether 접속사로 이어지는 이, 이 부사절에서의 동사는 are예요. 시제가 현재예요. 자, whether는 뜻이 뭐뭐이든 아니든 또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을 갖죠. 당신이 뚱뚱하든 아니면 날씬하든 the way you think 여기는 이제 관계부사 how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 예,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예, 만들 수 있어요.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당신이 뚱뚱하든 아니면 날씬하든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 즉 이거가 당신의 사고방식이죠. 예, 당신의 사고방식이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And most people aren't fat. They just have a healthy weight. 그리고 아, 여기 동사가 aren't죠. 예, 부정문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뚱뚱하지가 않다. 자, 세미콜론 그리고로 할게요. 그리고 그들은 단지 가지고 있다. 예, 건강한 체중을 갖고 있다. But they think they are fat and feel unhappy. 동사는 think죠. 여기 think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 뒤에 that절에서 동사가 또 are예요. 그리고 and로 연결되고 또 동사가 feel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현재 시제죠. 자, but 그러나 그들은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들이 fat 뚱뚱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불행하다고 느낀다. 자, 이렇게 문장이 짧고요. 그리고 구조가 복잡하지도 않은 간단한 문장들입니다. 예, 이런 예, 간단한 문장들, 예, 짧은 문장들에서 예, 자신감을 얻고요. 예, 익숙하게 자기의 기본 실력을 다지고 그런 다음에 실전으로 가서 예, 실전 문제들에서 예, 많은 문제들을 풀면서 수능, 고등학교 수능 그 수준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예, 기본을 철저하게 닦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씩 가서 분석을 하면서 우리말로 옮겨 보겠습니다. 분석은 끝났죠? 예, 우리말로 옮기기만 하면 되겠네요. 자, 우리말로 한번 옮겨 볼게요. 파란색으로. Being skinny. 자, 여기서는 이제 비쩍 마른 것이라고 일단 적을게요. 자, 어, 비쩍 어, 마른 것은, 자, 짧은 문장이니까 바로 우리말 순서로 사람을 불행하게 예, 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만들다란 말 굳이 안 써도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불행하게 한다. 예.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불행하게, 아니죠, 아니죠. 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자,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지 않는다. 이렇게 행복하게, 예, 행복하게 만들다 그대로 쓰자. 그냥 만들지 않는다. 뭐 비쩍 마른 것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여기도 파란색이 나와야죠. 자, 자, 당신은, 어, 여기, 여기 나왔어. 자, 당신은, 어, 세계에서, 여기도, 예, 우리말 순서로 그냥 바로 갈게요. 세계에서 가장 예쁘고, 어, 가장 날씬하고, skinniest를 이렇게 날씬하더라고 할게요. 하고, 가장 부유, 부유한, 어, 사람일 수 있다. 있, 있는데도 이렇게 할까요? and still을 붙여가지고 있는데도, 자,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You can be the prettiest, skinniest, richest person in the world and still not be happy. 당신은 세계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날씬하고 가장 날씬하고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 있는데도, 이 부분을 예, 예, 이렇게 했어요. 예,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so, so. 그래서 나는 어, 생각한다. 뭐라고 생각합니까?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행복은 어, 마음의 상태다. 예? 심적인 상태다. 심적인 상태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당신이 fat, 뚱뚱하든, 뚱뚱하든 아니면 어, 날씬하든, 날씬하든, 어, 어. 왜 이렇게 됐어? 당신이 뚱뚱하든 날씬하든, 날씬하든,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당신의 삶을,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죠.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래서 나는 행복은 심적인 상태라고 생각한다. 당신이 뚱뚱하든 아니면 날씬하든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 So I think happiness is a state of mind. Whether you are fat or skinny, the way you think can make your life happy. 예. 자, 다음 문장 갈게요. And 그리고 그리고 자, 그리고 오호, 요거 왜 이렇게 됐어? 자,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뚱뚱하지 않다. 그 다음 문장, 그들은 just 단지 갖고 있다. 뭐를? 건강한 체중, 건강한 몸무게, 건강한 체중을 가지고 있다. 됐죠? And most people aren't fat. They just have a healthy weight.
자, 그러나 but 그러나 그들은 그들이 뚱뚱하다고 뚱뚱하다고 생각하며 어, 불행하게 느낀다. 불행하게 느낀다. But they think they are fat and feel unhappy. 자, 이렇게 써볼 수가 있지요. 자, 우리가 해석한 내용을 다음 동영상에서는 영어로 옮겨보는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See you in the next video.